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와, 이거 뭐지? 너무 추워. 오, 춥다. <laughs> 춥다. 풍경 무엇?
Go!
좋다. 아! 눈에 눈 들어갔어.
<laughs> 노노방 됐네?
아.
괜찮아, 괜찮아.
안 가.
안 가?
<laughs> 어.
이게 끝이야? 왜 밀어줄게?
여보가 타봐.
직진입니다.
아, 경사가 좀 더 아쉽다.
이렇게 산책했을 때 있잖아.
거기 너무 위험한데?
이제 기분이 좀 좋아질 겁니다.
거기 아. 뭐지? 아씨! 이제부터 아! 야씨!
넌 지금부터 그냥 당하는 거야.
저 경사.
어, 씨.
Let's go. 응. 여기서 이렇게 타고 올게.
저기 돌 있어.
여기서 이렇게 타고 올게. 여기 돌 있다.
그래, 돌 있다 했잖아, 내가.
아, 이거 얘기한 거였어?
<clears throat> 그냥 밀어버려. 그렇지.
저거 치워줄까?
아니, 내가 밀어버릴 거야.
준비하시고 쏘세요.
뭐 이렇게 만신창이야, 사람이. Yes, 여기다, 여기다. 나야? 나 가? 알겠어.
발을 여기다 딱 놔.
응.
꺼내.
재밌다.
개존재밌다.
예!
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
완벽한 착지.
딴 데 또 뭐 없나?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 가?
여보, 여긴데 문제는 여기쯤에서 발로 브레이크를 잡아야 돼.
어.
오케이.
<laughs> 잡아, 잡아, 잡아.
사람 온다.
멈춰!
아, 여기 view 좋은데? 내가 끌어줄게, 설.
Go!
야! 야!
도대체
직진입니다.
아, 미친. 어디까지 가? 아, 뭐야.
난 안 떠도 돼. 난 안 넘어졌어.
그런 것 같지 않은데?
웃기고 있네. 여보, 잘 놀았어?
이제 슬슬 아드레날린이 사라지면서 온몸이 아픈 것 같아.
에?
이렇게 아플 때는 드림랜드에서 쫄면에 김밥에다가 떡볶이를 먹어주면 안 아플 것 같기도 하고.
응. 아. 아.
예상한 대로군.
선배님. 아, 냄비 앞만 봐도 나 너무. 알겠어. 알겠어. 이거 뭐지? 너무 맛있어?
빨리 먹어봐. 맛있어.
뭐야, 맛있잖아. 하.
맛있다.
음. 아,
맛있다.
음.